네, 여러분 컬럼버스입니다. 지금 나고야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 뭘 할까 생각하다가 가방을 한번 공개해 보려고 합니다. 나고야, 시즈오카, 그 다음에 하마마츠, 그 다음에 요코하마, 도쿄로 여행하는데 10박 11일이거든요. 비행기 표를 살 때 저렴하게 사긴 샀는데 추가 화물 그건 안 돼가지고 엄청 저렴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배낭 하나만 딱 들고 왔거든요. 그래서 가방 안에 무엇이 있는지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하나씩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일단은 제일 앞쪽에 볼펜 두 개 정도 있고요. 네, 안경 닦기, 보조 배터리, 충전기 선, 면도할 때 면도기 충전기, 마우스, 삼각대 마운트, 혹시 모를 유심, 벨, 칩, 외장하드 있고요. 한국 지갑, 집키, 한국 돈 좀 있네요. 그리고 두 번째, 일본 짤짤이 주머니, 일본 와이파이, 카메라 케이스 카메라고요. 폼클렌징은 수화물 못 보내니까 그냥 와서 샀어요. 하나. 이제 관광지 다닐 때 메고 다닐 옆가방 한 개, 아주 조그만한 거, 물티슈, 이건 아까 오다가 너무 더워서 사 먹은 녹차, 나고야 관광지도, 여행용 티슈 2개, 환전한 엔화, 또 110V 변환하는 콘센트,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여권 있고요. 이거는 1엔 남은 거 쓰려고 갖고 왔습니다. 동전 짤짤이들. 또 USB 2개. 여행용 요거 가방 안에는 옷이 들어있습니다. 옷이. 팬티 2개, 잠옷 위아래 하나씩, 빨간 티셔츠 하나, 체크무늬 반팔 티셔츠 하나, 흰색 티셔츠 하나, 베이지색 반바지 하나, 오렌지색 반바지 하나, 해수욕장 갈 때 입을 수영복 바지 하나, 렌즈랑 손톱깎이, 가위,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마데카솔이랑 면봉 있습니다. 흰색 안에 든 거는 끝이고요. 작은 거 안에는 이제 스포츠 타월, 수건 한 개만 챙겼고요. 치약 칫솔, 면도기, 포마드 젤, 스킨로션, 샴푸, 향수. 이거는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샀어요. 그 다음에 이제 비닐백에다 포장하는데 샴푸가 터졌네. 파란색 안에 들어있는 거는 끝났고, 그 다음에 이 파일은 항공권 프린트한 거랑 관광지 미리 예약한 거 그것도 다 뽑아가지고 넣어놨어요. 그리고 파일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노트북, 작업용 노트북 한 개, 노트북 선. 끝났네요. 한번 볼까요, 위에서? 챙길 거 필요한 것만 딱 챙겼고요. 이게 달아보니까 무게가 한 7kg 정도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수화물 10kg 안에 들어가니까 딱 맞고, 갈 때 과자 같은 것도 좀 사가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배낭 속에 무엇이 들었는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시거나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